예, 제가 휴먼 브릿지라고 이름 지은 거는 가장 인간 친화적인 보철법이라 제가 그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음. 사실 휴먼 브릿지는 어, 지지대로 사용하는 치아를 거의 삭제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간혹 삭제를 하는 경우에는 마취가 필요치 않는 범위 내에서 법랑질 내에서 삭제를 하기 때문에 전혀 마취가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휴먼 브릿지 같은 경우는 치아의 기울어진 부분, 걸리는 부분, 그리고 맞물리는 치아와 닿지 않는 부분, 예, 이런 부분들을 유지수단으로 이용합니다. 그리고 게다가 이제 작은 홈들이 있습니다. 치아에는. 이런 모든, 모든 부분들을 유지수단으로 이용하기 때문에 유지력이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금속의 탄성을 이용하여서 장착을 하기 때문에 유지력이 배가 되는 시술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보시면은 어, 내면 쪽에다가 금속이 보이지 않게끔 유지부를 이렇게 부착합니다. 양쪽에 유지부를 부착하고 여기다가 유지부에다가 저희들이 어, 메일 파트를 웅체를 이렇게 부착합니다. 웅체를 부착하고 인공치의 자체를 형성하여서 자체 형성합니다. 보시면은 자체 형성해서 이렇게 장착을 하게 되는 거죠.
네, 계속.
장착하면 이렇게 기계적인 결합을 합니다. 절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음식물 찌꺼기 끼일 때 저희들이 이렇게 이 부분을 이렇게 간단히 잡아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런 음식물 찌꺼기가 끄이지도 않고 치아들이 움직이지도 않게 됩니다. Fixed bridge를 해서 이렇게 치아를 고정시키는 시술도 있습니다.
그 소비자들 반응은 어떻습니까?
그래서 일단은 치과를 내원하기 굉장히 꺼려하는 환자들이 많습니다. 치과에 대한 공포감. 그러나 휴먼 브릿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마취를 하지 않고 치아를 삭제를 하지 않고 있는 그 상태에서 본을 뜨고 일주일 뒤에 시술을 하면 되는 거니까 환자들의 반응은 첫째, 공포감에서 해방되는 그런 것 때문에 빨리 이제 병원을 내원하게 되죠. 상실된 경우에 빨리 병원을 내원하게 되는 그런 장점이 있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지대로 사용하는 치아에 저작하는 면이 거의 대부분 그대로 보존되어 있기 때문에 어, 휴먼 브릿지를 시술하고 나서 음식물 저작하는데 적응하는 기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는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 저희들 차별성이라는 건 특히 있을 수 없고요. 병원은 차별성이 예, 없습니다, 사실. 그러나 단지 이제 제가 개발한 휴먼 브릿지 시술을 다른 병원보다 많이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휴먼 브릿지에 대해서 제가 많이 알아야 주변 선생님들이 많이 것을 다 이제 또 장단점을 보고 배울 수 있는 거고 또 더 좋은 시스템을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저희 병원에서는 임플란트 외 그 밖에 다른 보철도 합니다만은 주로 휴먼 브릿지 위주로 시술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 치아는 지금 에, 예전하고 지금하고는 치아가 상당히 근래에 풍치, 충치를 많이 앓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요, 어, 식이습관 때문에 그렇습니다. 옛날에는 섬유성 식품을 많이 들었습니다. 많이 잡수었어요. 어떻게 하냐면 과일이나 어, 그런 야채 같은 걸 많이 잡수었는데 지금 정제된 식품을 많이 먹습니다. 라면이라든지 이런 정제된 식품을 많이 먹다 보니까 자연히 치아가 많이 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제된 식품보다는 과일과 야채 같은 섬유성 식품을 자시고 가능, 가능하면은 하루에 세 번, 그리고 양, 그 음식물을 잡수신 후 삼 분 이내에 삼 분 이상 삼삼삼 법칙이 있습니다. 양치질하는 걸 잊지 마시고, 양치질 하실 때 치아만 닦는 것이 아니라 주변 조직 잇몸이라든지 혀를 꼭 닦는 습관을 가지도록 하는 것도 치아 관리하는데 굉장한 도움이 되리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사실 외국에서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도 활, 활발히 하고 있고요. 미국, 일본, 호주, 말레이시아, 아, 이런 나라들에서는 지금 활발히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 앞으로도 더 많은 국가에 저희들이 이제 진출할 계획입니다. 네. 예. 앞으로의 제 계획이 있다면요, 지금보다 더 나은 보철법을 개발해서, 그리고 더 지금보다 저렴한 보철법을 개발해서 누구나 병원 문턱에 치아가 빠졌을 때 병원 문턱을 쉽게 드나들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되도록, 그런 상황이 되도록 제가 아, 노력하고자 합니다.